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가인에 관한 최신 뉴스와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송가인 채널입니다. 오늘의 한 뉴스는 바로 송가인이 KBS 가요무대에 참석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KBS가 송가인을 초대한 이유는 무엇인지, 방송 날짜는 언제인지 팬들의 기대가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의 소속사에 따르면 KBS는 송가인을 가요무대에 초대하기 위해 높은 출연료를 제안했습니다. 송가인은 그동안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었고, 이번 초청은 그녀의 인기와 실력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KBS 가요무대 방송은 2023년 1월 초에 예정되어 있으며 송가인의 출연은 12월 말에 녹화될 예정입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이 제안을 받아들여 계약을 체결할 날짜를 조율 중입니다. 송가인은 현재 JTBC 풍류대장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이며 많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KBS 가요무대 출연 소식에 팬들은 더욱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올해 신곡 발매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항상 송가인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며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JTBC 풍류대장에서는 송가인의 후배 김준수와 강태관이 준결승 진출을 놓고 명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두 사람은 어릴 때부터 친한 사이였지만 이번 대결에서 서로를 경계하며 긴장감 넘치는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전현무마저 너무한 것 아니냐며 두 사람의 대결을 안타까워할 정도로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었습니다. 또한 JTBC에서는 송가인을 주제로 한 송년 특집 프로그램 송가인 슈퍼맨을 방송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송가인의 무명 시절 이야기부터 그녀의 화려한 무대까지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새로운 신곡 발매 소식까지 기대가 큽니다. 이 모든 소식을 통해 송가인의 무대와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KBS 가요무대 출연과 더불어 다양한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며 팬들은 그녀의 음악과 예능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송가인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